여기가 이제 팔천에.
올리세요.
예, 예.
밤에
아, 제가 늦게 와서 그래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laughs> 일단은 여기가 이렇게 이제 전망대 같이 여기, 응?
예, 여기 빨래 널고 검사 말고 여기 남한
어,
응.
집이라나. 들어가 보세요.
아이고.
우리는 손 볼 게 없을 거예요. 다 우리가.
손 거의 없죠?
예?
손 볼 데가 없어요?
뭐요?
손 볼 데가 없냐고, 이제 집이 잘 손을 봐. 그러면 방,
요, 요, 요가, 요, 요, 요것이, 요거, 요거 안방이고, 요것도 안방이고,
오, 에.
요, 여기가 안방이고,
응, 안방이고, 이제 안방이고, 안방에도 남쪽,
여기 방
작은 방.
어찌 아주 깨끗이 해놔야지.
아, 괜찮아요.
둘이 사니까 하나씩 제가 살아요.
아, 그러시구나. 이거 화장실이고?
예, 아니요, 부어.
아니, 아니요, 이거 부엌, 부엌방. 여기도 방이요, 부엌방, 부엌방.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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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세요.
잠깐만, 여기, 여기 또 모퉁이 또 베란다 지고 여기서 또 빨래하고 보일러실, 화장실.
저쪽 가보세요. 저쪽 가보세요. 거기 화장실. 아, 여기, 아, 여기, 아, 보여드려, 보여드려. 한번 가보세요.
거기가 보일러실?
어, 하나가
제가,
아니요, 우리 밥 다 먹었어요.
어, 덥더라고요.
예, 거, 거기도 널널해서 좋아요. 거기서 샤워해요.
어, 그러시구나.
그리고 손볼 건 없어요.
화장실은 또 어디 있는지?
아니, 저기 화장실이 둘이 사니까.
아, 아, 그렇구나, 여기.
예, 둘이 사니까 뭐 목욕하고 널널해요.
음,
그러시구나.
또 이 뒤에 또 뭐 또, 또 모퉁이도 있고.
어, 널널하고, 세탁기도.
여기 문 열면 또
아래층은, 아래층은 방, 이 방이 한 요 정도가 더, 더, 저 밖에가 있어요. 그래서 방이 두 개인데,
넓겠네,
이 방도 큰 방이에요.
여기, 어.
음. 두 개인데,
그러면 이제 방 두 칸 쓰는 거네요, 주인이?
예, 둘이 사니까.
가만있어요.
음, 음, 그렇지, 두 칸 쓰고.
방이 굉장히 커요. 그러고,
화장실하고, 그거 아주 샤워실이 넓고.
이것만 한 것이고, 부엌이 이렇게 있고, 거실, 거실도 이만하고.
근데 세가 그렇게 싸대요, 팔천이요.
예?
아래층이?
예,
예.
싼 거죠.
옛날 집이라.
넓다면서 글쎄.
응?
넓다면서 그 싸게 놓으셨어.
옛날 집이라 싸게 놨.
<laughs>
한 십 년 살았어요.
십 년 한 번 안 올렸어요.
우리는 여태 새란 걸 넣을 줄 모르고, 그 우리 아들이 이제, 앉으세요.
예.
여기 앉으세요.
아, 됐습니다, 이게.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갈라 이제 아래층에 살아라 하니까 착하니까 산다라더니, 그걸 한 달 놔두고 이제 뭐야 그러면은, 아니 아버지 그 뭐요 저 그냥 된대로 돈 있으면 좀 해주세요.
예. 예. <laughs> 그래가,
우리가 다 썼는데 우리 아들 장가방에서 그래서 우리 아들 이제 채 빼서 장가 저리 보내냐.
그때 이제 그때 그때 수리를 한 거예요.
<laughs> 그래.
근데 여기는 그냥 어르신들 그냥 사시는 거야, 앞으로도?
예, 우리 둘이 살아요.
팔아도?
아니, 혹시 팔면 이사 가야죠.
팔아도, 팔아도 팔게요.
어, 이사 가야죠 그럼 뭐.
이사 가도 되고.
또, 아, 팔고, 뭐, 전세 한 일억 좀 안고, 한 충분하게 일 년,
사는 사람은 좀 부담이 적어야 되니까.
일 년쯤 있다가 이제 천천히 알아보고 한 일 년쯤 이제 전세로 있는 것으로 하고
음, 그래도 돼요. 음,
그러세요.
그래도 되는 거지.
그러면
알,
음, 그래도 돼요.
되겠어요.
그래.
그러면 돼요.
알겠습니다.
음, 우리는 나 평화장 장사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아, 어?
그러시구나.
그래?
저, 저, 뭐야, 그러면요.
어, 예,
사장님, 아래층 구조가 이 방이 여기, 여기서 한 요 정도가 더 길다.
요, 요 방, 음, 여,
그러니까,
응,
여기서 요 방이 더 커요, 저
길고,
응,
아래층이.
길고 또 뭡니까?
응, 응,
이, 저, 저, 요렇게, 저기서 요만큼 요렇게 돼가지고 화장실
여기 부엌, 여기 화장실 있고.
그러니까 베란다만큼 더 나갔단 말, 말씀이시잖아.
있고, 아, 뭐, 베란다가 그렇죠.
방이.
아니요.
그만큼 더 나갔다는 방이 크다는 얘기야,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쭉 더 나갔죠.
방이 커요, 저 방하고.
말하자면, 저, 이, 저 아래층은.
응, 응,
알겠습니다.
그러고 아래층은 방이 이제 요렇게 생겼다고 생각하고, 저 문간에 들어오면은 이제 귀가 좀 났는데 원룸식으로 하나 있어요.
응,
거기서 원룸으로 만들어놨어요.
거기는 학생 지금
응, 그,
거기서 이제 옛날에 삼백삼십만 원 살았는데,
세놓고.
예.
응,
예, 요즘 그 뭐, 외국 사람들이 다 나가보고 없으니까,
빨리 조금 나가, 이제.
어,
그, 저, 저, 이제 이십만 원 받고, 또
어.
한 번만 봤다고.
여기 공장도 작년까지 그 삼십만 원씩 받았는데, 또 비어 있어요.
이는 여기 교통이 나빠서.
그래가지고는 이제 저 사장님이 놔주셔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놀아래가지고, 남이.